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어디죠? 예, 학교의 운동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어, 집에까지 가면서 어떠한 위험성들이 있는지 안전에 대해서 한번 같이 걸어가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평상시에 밟으면 이렇게 안전하죠. 안전한데 이게 시공이 잘못돼 있으면 이쪽으로 밟으면 이게 넘어져서 안쪽으로 빠지는 경우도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가급적 길을 걸을 때는 요거를 피해서 예, 안전하게 이렇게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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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뭘까요? 예, 볼라드입니다. 친구하고 얘기하다가 뒷걸음을 치든가 아니면 자전거를 타고 갈 때 옆 친구하고 얘기를 하면 이런 곳에 부닥쳐서 크게 사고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항상 인도 앞에 있는 이 볼라들은 주의하셔서 걸으셔야 됩니다. 자, 건널 때는 이렇게 화살표가 있잖아요. 화살표, 예, 오른쪽 우측 방향으로 걷습니다. 자전거를 탄 친구가 있으면 여기 자전거 도로가 따로 있죠. 자전거 탄 친구들은 이렇게 자전거 도로로 횡단을 하셔야 합니다. 특히 이쪽 방향에서 차가 오기 때문에 왼쪽을 잘 봅니다. 왼쪽을 보고 예, 잠시 기다렸다가 어, 바뀌면 좀 저희가 한 일 초, 이 초 마음속으로 쉬었다가 건너가겠습니다. 예, 바뀌었네요. 한번 걸어, 건너가 볼게요. 예, 저렇게 지나가는 차에 안 부딪히려면 이렇게 쉬었다가 가셔야 됩니다. 가시죠. 예, 길을 건너오니까 이렇게 줄이 안 쳐져 있고 꺼지는 부분이 있잖아요. 예, 이런 공사 현장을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데는 항상 피해서 줄이 이렇게 안 쳐져 있더라도 이런 데는 멀리에서 이렇게 걷습니다. 예, 여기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죠. 예, 절대 차도 주차해서도 안 되고 쓰레기를 모아서 버리는 장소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곳을 있을 때면은 항상 혹시 휴지가 있으면 여러분들이 좀 치워주고 긴급할 때 소방대가 사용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자전거가 그려져 있고요. 여기에는 이렇게 사람이 걸을 수 있는 별도의 인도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자전거를 안 탈 때 어디로 걸어야 될까요? 예, 그렇죠. 이쪽으로 걸어야 됩니다. 자전거를 탄 친구들은 자전거 도로를 이용하고요. 걷는 친구들은 자전거 도로에 걷다 보면 마주오는 자전거와 부닥칠 수 있거든요.
학교에서 집에까지 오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보다 위험한 요소들이 더 많았죠. 학교에서 우리 집까지 어, 위험한 부분이 없는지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고요. 자, 요번에는 이제 학교에서 집이 아니라 우리가 더우면 근처에 있는 하천에 놀러 가서 걷거나 자전거를 타죠. 예, 그쪽으로 한번 가서 한번 위험 요소들이 어떤 건지 같이 가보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이런 하천들이 있나요? 평온하게 흐르고요. 징검다리가 있나요? 이 징검다리를 건너실 때도 한 발 한 발씩 천천히 뛰지 않고 걷는 게 중요하고요. 특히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닌다고 얕은 수심에 이런 돌들을 보시면, 자, 여기 보이시나요? 예, 이끼입니다. 돌에 낀 이끼는 미끄러워서 여기에서 넘어지면 바로 이런 데라든가 돌에 머리를 부닥쳐서 어, 정신을 잃는 사고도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건널 때에는 항상 징검다리를 통해서 건너야 되고요. 예, 평상시에는 이렇게 평온하다가도요, 국지성 호우 때문에 보통 시간당 육십에서 백 밀리미터 이상이 오거든요. 그러면 이 하천은 불과 오 분에서 십 분 만에 저 위에까지 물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어, 하천이 범람하거나 이럴 때는 빨리 가장 가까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방향 쪽으로 올라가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예, 평상시에는 이렇게 만져도 아무 느낌이 없죠. 근데 이 밑으로는 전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전기에 의해서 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비 오는 날이라든가, 예, 하천의 수심이 높아서 여기까지 물이 찬다 그러면 전기 감전사고에 상당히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천이 범람할 때 어느 정도면 걸을 수 있을까요? 예, 바로 이 무릎 아래쪽까지는 걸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릎 위까지 물이 찬다 그러면 사람이 절대 걸을 수 없으니까요. 하천이 범람할 때는 특히 우리가 가장 신속하게 저 위로 올라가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인명구조 장비 보관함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예, 하천이라든가 저수지 인근에는요, 시에서 이러한 보관함을 만들고 있는데요. 자, 무엇이 들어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구명조끼가 있고요. 예, 사람이 빠졌을 때 던져주는 구명환, 그리고 멀리 있는 사람에게 던져서 구조할 수 있는 구조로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천이 범람해서 어, 사람이 물에 빠지면 이러한 구명 로프라든가 구명조끼, 구명환을 이용해야지 직접 본인이 뛰어드는 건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께서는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려고 하지 말고 주위에 있는 어른들한테 도움을 청해서 이러한 것들이 있으니까 빨리 구조를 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은 도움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하천과 학교의 일상생활 속에서 어떠한 위험성들이 있는지 함께 보셨습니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 학교 또는 내 인근에서 어떠한 위험성들이 도사리고 있는지 안전지도라는 걸 만들거든요. 선생님과 혹은 부모님과 같이 안전지도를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안전하고 행복한 학교 생활 되세요. 안녕.